50장의 세 번째 강의 후반부에 대한 풀이입니다. 두 단락 중에서 후반부죠. 자, 계문 선섭생자 대개 듣건대 목숨을 잘 관리하는 사람은, 그래서 이건 성인이죠. 성인은 목숨을 잘 관리한다. 이 생은 물론 도에서 오는 신적인 생명이죠. 예, 하사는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사사로움이라는 그 허상, 그거를 나로 착각하고 사사로움이 빚어내는 그 우상을 믿죠. 미신, 미신으로 어떤 생생, 그렇죠. 여기 미신에 의지해서 어떤 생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 이건 어리석은 것이죠. 그래서 억지로 동지사지, 그렇죠. 막 억지로 움직여서 막 그냥 경쟁적으로 힘을 들이면서 남과 다투면서 사지, 죽는 곳으로 몰려간다 이겁니다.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죠. 그러니까 성인은 이제 이 스스로 어떤 도에서 오는 그 신적 생명을 받아들이면서 그걸 잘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리석은 일을 할 리가 없죠. 전혀 다른 것이죠. 그래서 계문 그랬는데 이제 되게 듣건대, 물론 이게 뭐 하나의 이제 문장 수식으로 의미 없이 말한다고 볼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사실은 노자는 어디서 듣긴 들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들었다. 자, 누가 다른 성인에게 들었다. 뭐 이런 의미로가 되겠는데, 이 지금 노자는 이제 도덕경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사사에게 도를 실천하기로 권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도덕경을 읽는 거는 도를 듣는 거죠. 도덕경 듣는 것입니다. 노자의 말을 듣는데 건성건성 듣느냐, 잘 들으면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들으시오, 듣고 실천하시오, 이런 거를 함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장에서 현덕, 그렇죠. 도를 사랑하는 덕이죠. 무지의 덕의 별책입니다. 무지. 이것을 지금 촉구하는 것입니다. 무지의 덕. 무지야말로 바로 도의 출발점이죠. 도를 사랑하는 의지를 일으킨다. 그러면 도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그거는 모르죠, 아직. 성인이 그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무지무욕에 의해서 무위에 애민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 언제 어디서나 이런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 이것을 말하니까 우선 무지의 덕을 일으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촉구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들었다. 잘 들으시오, 내 말을. 저도 여러분에게 제 말을 잘 들으시오, 이렇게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23장에서 덕자 동어덕, 이거 저 앞에 인용을 했었죠. 도자 동어덕, 덕자 동어덕입니다. 덕, 바로 이성적 판단력이 호소하는 것입니다. 학문으로는 안 되지 않느냐. 자, 이성을 잘 발휘해 보시오. 그러면 사사로움, 헛된 자입니다. 어떻게 내가 차지하는 몫이 나일 수가 있습니까? 우상, 잠깐 생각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꾸며낸 이야기로 죽음을 이겨낸다는 거 있을 수가 없지요. 그런 것을 허상을 꿰뚫고 도를 사랑해야 합니다. 무, 알 수 없는 존재죠. 무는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걸 사랑하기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덕, 덕을 실천하기를 촉구한다. 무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덕이 필요하죠. 무지, 무용, 무위입니다. 그래서 이 도자, 동어덕, 바로 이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49장에서 백성 개주 이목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바로 직결되는 내용입니다. 개주 이목, 귀를 기울이시오. 귀를 기울인다고 하는 건 귀만 듣기만 하는 얘기가 아니죠. 듣고 나의 마음을, 판단력을 잘 발휘하라. 이성적 판단력을 잘 발휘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잘 발휘하는 사람은 이제 성인의 말을 믿고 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목입니다. 목이라는 것은 눈으로 직접 보는 거예요. 보는 것은 내가 스스로 도를 실천함으로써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인을 겉모습으로 봐서는 그게 안 보이는 것이죠. 성인의 권유를 들을 수는 있죠. 듣고 잘 마음에 새겨 듣고 도를 실천한다. 그것이 바로 섭생입니다. 생명을 잘 관리, 얻어서 도에서 오는 생명을 얻어서 관리하는 것이죠. 잘. 그것이 바로 목이에요. 그래서 백성개주이목, 이는 계문, 목은 선섭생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선섭생자는 성인이죠. 그렇습니다. 성인은 섭생을 잘하려면 이제 음식을 좋은 걸 먹어야겠죠. 기죠, 기. 이것이야말로 아주 너무나 좋은 음식이고 이것밖에는 또 없습니다. 이것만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 도덕경 그러면 이제 또 장생불사의 비법, 영약을 먹고 말이죠. 단전호흡하고 오래 산다. 그런 건 관계없죠. 장생불사는 맞습니다. 장생, 천장지구 장생이죠. 불사, 곡신불사입니다. 그것은 어디 무슨 이상한 옛날 얘기가 아니죠. 이건 신적인 생명. 이것을 무에서 오는 그 생명, 육신의 생명을 넘어서는 그런 신적 생명을 어떤 받아서 잘 관리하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장생불사의 비법은 맞아요. 맞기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흔히 말하는 그런 그 무슨 신선술 이거 아닙니다. <laughs> 자, 그리하여 도자 동호도. 그렇죠. 드디어 도를 실천합니다. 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도자는. 도에서 주는 기를 받아들이면서 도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도입니다. 그러면은 동호도, 도를 닮아가는, 도와 결합하면서 도와 닮아간다. 그거는 이성적 지혜로는 안 되는 것이죠. 기의 힘으로, 도에서 오는 기의 힘으로만 가능한 일이죠. 이런 것입니다. 신으로, 도를 닮아간다는 것은 신으로 더 성숙한 신으로 성장한다는 것, 그런 뜻이에요. 깨달음이 점점 강화되고, 그렇죠. 사랑을 점점 잘할 수 있게 되고 이런 것입니다. 39장에서 석지득일자 할 때, 요 득일은 기죠. 기, 이것으로 모든 게 만사형통이죠. 그 다음에 석지득일자, 그 다음에는 천득일이 정, 지득일이 영, 그러죠. 또 신득일이 령, 곡득일이 영, 그러죠. 또 후왕득일이 천하정, 천하정 예언자죠. 천하백성에게 그 신의 뜻을 알리는 그 예언자입니다. 정, 미신을 하는 정이 아니죠. 정인이 아니죠. 그래서 그런 훌륭한 일들이 다 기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물도 그렇죠. 만물득일이생. 만물은 후왕을 얻어서 이제 살죠. 산다는 건 만물의 존재 의미가 더 풍성해진다 이런 얘기죠. 후왕, 기의 활동이죠. 후왕도 그런 것입니다.
여기 그 42장에 충기 위화 이랬죠. 예, 이 앞에는 부미, 만물 부미 포양. 만물은 음과 양이 있더라. 근데 음이라는 것은 의심이죠. 양은 도를 믿는 것입니다. 도를 믿고 무위를 잘 실천하고 있는데 의심이 스물스물 피어 올라온다. 이게 음입니다. 그림자. 그 의심은 이제 물론 내 안에서 사사로움이 뭔가 뭐 안 보이는 것이 막 말하자면 움직이는 것이죠. 준동하는 것이죠. 그것은 끄집어내서 막 없앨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무지무욕으로 충기, 기를 받아들임으로써 위화, 그 그림자를 소멸시키는 것이죠. 사사로움이 소멸된 것입니다. 사사로움을 없애는 것은 내가 없앨 수가 없어요. 기의 힘으로 없애는 것입니다. 이 의심, 그림자라는 것은 병이 든 것이죠. 병이 들었는데 이 병에 굴복해버리면 어떻습니까? 이 사사로움 쫓아가는 것이죠. 재물, 명예, 권력, 다시 학문 이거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는 거죠. 섭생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병을 잘 고쳐서 건강하게 하는 것. 이것이 충기이 위화죠. 이거 충기이화라는 게 병 고치는 거예요. 어떤 그 신적 생명에 병이 드는 걸 고치는 것입니다. <laughs> 이러면서 이 섭생을 잘한다. 성인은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섭생을 잘하니까 육행 불우시호 이렇게 되는 것이죠. 육지를 갈 때 들소와 범을 마주치지 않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육행이라는 것은 무위를 가리켜요. 육지를 걸어갈 때는 이 안전하다 이런 얘기죠. 뭐 말을 타고 다닌다고 하면 떨어질 수가 있겠죠. 수레 타고 가도 떨어질 수 있겠죠. 내가 육지를 걸어가 다니는 것입니다. 배 타고 가도 빠지겠죠. 물에. 그럴 수 있죠. 위험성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육지를 걸어갈 때는 위험성이 없다. 안전하다. 신적 생명을 잘 내가 유지하고 있다. 안전하게 보존하고 있다. 이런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무위는 이제 육행인데 행은 애민치국을 함축하죠. 여러 번 말씀드렸죠. 뭐 행불원지기 할 때도 행은 애민치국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좀 그걸 분리해서 요 뒤에 입군, 그렇죠? 입군 불피가 빼온 거는 이제 입군은 애민치국이고 요 무위 자체, 내가 살아있다라는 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거선지, 지와 연결이 되죠. 땅, 육이니까. 지라는 것은 뭡니까? 거선. 이 내가 모든 것을 수용한다. 그러면서 모든 것을 또 살리는 것이죠. 땅은 그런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수용해야만 안전한 것입니다. 일부만 수용하면 안 돼. 사사로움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미와 선만을 내가 수용한다. 그러면 추와 악이 나를 막 그냥 뒤흔들겠죠. 그러면 내가 이거 흐트러질 염려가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을 포용해야만 안전한 것입니다. 그것이 무위예요. 무위는 유가 완전하기 때문에 그것을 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걸 건드리면 불안전해져요. <laughs> 그럼 이성적 지혜로는 무위를 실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무지무욕이 아니면 무위를 절대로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자, 39장에서 지득일이 영 그랬죠. 이거 지득일 바로 지니까. 그래서 득일이 믿음이죠. 도를 믿고, 이건 믿음입니다. 마음이 든든한 것이죠. 그냥 도에 대한 믿음으로 이거를 받아들이는 것이지 이걸 그냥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봐도 불안전한 것 같고 불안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육행. 그런데 들소와 범을 마주치지 않는다. 시호.
이것을 이제 각각 명예와 재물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명예와 재물을 합하면은 사사로움이죠. 그건 여러 번 말씀드렸죠. 명예 대표입니다. 명예는 권력을 포함하죠. 재물은 쾌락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만 있으면은 사사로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를 각각 이 들소, 하나는 이제 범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들소는 여기서는 이제 이 순놈을 말하는 거예요. 순놈. 들소는 이게 이제 둘이 싸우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평소에는 뭐 이렇게 여럿이서 살죠. 무리지어서 뭐 암놈, 순놈 가릴 것 없이 뭐 새끼들도 있고 뭐 떼거지로 뭐 수백 마리, 뭐 수십 마리 이렇게 사이좋게 그냥 싸우지 않고 풀을 잘 뜯어먹죠. 풀은 뭐 지천이니까 <laughs> 뜯어먹는데 교미기가 되면 순놈들이 <laughs> 싸우는 것이죠. 암놈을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최강자를 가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최강자가 이제 이 씨가 강하니까 이놈이 암놈을 전부 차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놈을 거꾸로 뜨리지 않으면 이건 내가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거 반드시 남을 거꾸로 뜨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명예라는 거죠. 명예는 상대적이다 이거예요. 명예는 한 사람이 명예로우면 다른 사람은 뭐 굳이 말 안 해도 불명예스러운 것입니다. 학교에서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한 놈이 1등이면은 다른 놈은 뭐 2등, 3등, 꼴등 불명예스러운 것이죠. <laughs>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명예는 나누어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흔히 명예 어떤 사람을 뭐 다 칭찬하니까 아 나는 그냥 좋아서 칭찬한다 그러지만 안 그렇습니다. 그거는 질투심을 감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뭐 다시 설명 안 드려 다시 생각해 보세요. 그게 만약 질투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아, 저는 질투에 남들이 비난하겠죠. 그러니까 질투 안 하는 척하는 것입니다. 자, 명예는 그런 것입니다. 재물, 이거는 범이에요. 호랑이라는 놈이 이제 다니는데 혼자 다녀요, 이놈은. 그러면 거기 앞에 이제 먹잇감이 어디 있겠죠. 사슴이 있습니다. 저놈을 잡으려고 그러면 저 사슴이 가만히 있습니까? 도망가죠. 재물을 모으는 게 쉬운 게 아니죠. 당연히 도망갑니다. 간신히 재물을 먹으려고 하는데 또 내가 먹으려고 하는데 다른 놈이 와서 먹었네. 혼자 포식자가 남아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딴 놈이 먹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요. 이거 피곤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잡았어요. 잡았으면 이것도 어떻습니까? 딴 놈이 와서 뺏어 먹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몰래 가서 먹고 뭐 나무 꼭대기 올라서 먹고 요새 다큐멘터리, 자연 다큐멘터리 보면 그런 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피곤합니다, 이거. 이게 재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잡으면 남이 못 뺏어 먹게 막 그냥 으르렁대고 막 이래야 되는 것이죠. 이 재물이 그런 겁니다. 비슷하죠? 자, 이 사실 짐승은 명예나 재물을 추구하지 않죠. 그런데 이것을 빗댄 것은 사실 이 명예와 재물이라는 것은 짐승이 하는 것과 짐승이다. 이것은 사람의 탈을 뜬 짐승이 하는 일이다. 이게 풍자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행불우시호죠. 마주치지 않아요. 불우. 불우. 아니, 사람, 무슨 얘기냐. 세상에는 들소와 범들이 우글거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실 서로 들소와 범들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탈을 쓴 들소와 범이죠. 그런데 성인은 사람의 본성을 꿰뚫어보죠. 신적 본성을 꿰뚫어보기 때문에 이 짐승은 마주치지 않고 사람만 마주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성인은 짐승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합니다. 사사로움을 주고받는 사랑은 짐승의 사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이거를 이제 풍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8장에서 이기부쟁고 무 그랬죠. 이기부쟁. 다투지 않는다. 내가 사사로움이 없으니까 다투지 않는 거예요. 사사로움이 있어야 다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 허물이 없다. 죽지 않는다. 죽을 염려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다투질 않으니. 그렇죠. 그러니까 사사로움이 없는 것이고, 사사로움이 없는 건 내가 신적 자아를 내가 잘 간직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허물이 없는 것입니다. 이 허물은 근본적인 것입니다. 저걸 절대로 죽을 염려가 없다. 이런 얘기에서 육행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입군, 불피갑병. 그래서 입군, 애민치국을 해야 되겠죠. 나만 살아있으면 안 되겠죠. 천하백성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입군은 애민치국을 가리킵니다. 근데 이제 입군이라는 것은 물론 이제 전쟁의 노자는 이건 뭐 재삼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노자는 뭐 전쟁, 애민치국을 전쟁에 비유하죠. 뭐 초반부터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뭐 이것을 근데 문제는 모든 사람이 이걸 몰라요. 그러니 도덕경이 뭐가 되겠습니까? 이건 뭐 뒤죽박죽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뭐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예. 그래서 이제 전쟁이다. 그러면 전쟁에 들어가려면은 군대에 들어가지. 군대에 들어가려면은 이 갑병, 이 갑옷과 무기를 갖춰야 됩니다. 이 보십시오. 이 <laughs> 갑옷도 있고 투구도 쓰고 방패도 들고 이 칼도 나를 방어하면서 적으로부터 나를 방어하면서 적을 또 죽여야겠죠. 이런 거를 하려면은 이제 해야만 전쟁을 하는 것이죠. 그 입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애민치국을 하는데 성인은 애민치국을 하는데 무기가 있어요. 있는데 이거는 승명이라는 무기입니다. 이 승명이라는 거는 언제 어디서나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 이거 위대한 무기죠. 근데 이 모든 것을 포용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이게 그냥 안 되죠. 사사로움의 유혹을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나를 미워하는 사람까지 사랑한다. 이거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을 거역하는 그런 마음, 사사로움이에요. 그거예요. 그것이 사사로움을 이기는 나의 사사로움을 잘라내는 칼. 이것이 승명입니다. 그래서 이거 불상지기예요. 그러니까 병자 불상지기, 병입니다. 이것도 칼이에요. 31장에서 그렇죠. 불상지기, 하사가 보기에는 재수없는 물건이다. 왜냐? 사사로움 이거 재물, 명예, 권력 이거 제일 좋은 건데 이거를 잘라버리라니 <laughs> 이거 재수없는 물건이죠. 출세하지 말라는 거니까. 그렇죠. 바로 성인은 그 무기를 지니고 있다. 그러니까 하사가 지니고 있는 그런 그 무기는 그런 거는 갖추지 않는다. 하사는 바로 이 갑병, 권위와 규범이라는 것을 권위로 나를 보호하고 규범으로 백성을 공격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을 합해서 력, 권력이라고 그러죠. 권력을 력이라고 제가 합니다. 33장인가요? 성인자 유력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권력입니다. 권력은 물리적 폭력을 기반으로 깔고 있는 것이죠. 본체는 물리적 폭력입니다. 권력은 그런 것이죠. 그래서 권위, 늘 남을 공격할 수는 없죠. 그러면 힘들죠. 그래서 권위라는 것은 어떤 신적인 풍모로 서로를 치장하면서 자발적인 복종을 유도하는 것이죠. 이거를 안 하면은 안 되죠. 그 다음에 그래도 말 안 듣는 놈들은 규범을 적용해서 어느 기준에 어긋나는 녀석들은 징치를 가해야 되겠죠. 그것이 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를 두 개의 무기를 딱 어떤 장구, 보호구와 공격 도구를 갖추고 애민치국을 한다. 왜? 백성을 이용하는 것이니까. 성인은 백성을 살리려고 하는데 이 하사는 백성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 안 듣는 놈 죽이는 것이죠. 이런 목적으로 애민치국을 한다 이것이죠. 이거를 대비하는 것입니다. 22장에서 보면은 이기부쟁거 천하망령지쟁. 여기서도 이제 천하 남과 다투지 않는데 성인은 이기부쟁거, 다투지 않는다는 거는 애민치국을 수행하되 내가 뭔가 재물, 명예, 이런 걸 추구하면은 아이 백성도 추구하고 다른 하사들이 또 그거 있죠. 그러니까 다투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것이 없기 때문에 다툴 이유가 없다. 내가 사사로움이기 때문에 천하 어느 누가 다툴 수 없다. 그러니까 남이 막 칼을 휘둘러도 나는 다투지 않으니까 피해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이 31장 같은 31장은 부가병자 불상지기 그랬어요. 이것도 불상지기입니다. 가병, 이건 진짜로 불상지기예요. 우에 병자 불상지기는 하사가 보기에 불상지기고 이거는 부가병, 아름다운 무기, 그렇죠. 재물명예 권력입니다. 이런 거 확보하는 무기, 학문이죠. 학문은 불상지기, 사람의 목숨을 죽이는 그런 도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사는 사람의 목숨을 죽이죠. 말하는 놈은 죽이죠. 실제로 죽이죠. 뭐 전쟁도 일어나고, 뭐 반란, 쿠데타 이런 거 일어나지 않습니까? 정적을 죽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징역도 보내고 뭐 사형도 시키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런 그 불상지기다. 사람을 죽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38장에서 이거 잘 얘기했죠. 상례 얘기할 때 상인, 상의, 상례 얘기했죠. 그래서 상례라는 건 아주 고상한 일이죠. 아주 예의를 지킨다. 윗사람이 아주 자신을 잘 낮춘다. 아, 이건 우리 사람이 짐승과 다른 게 뭐냐. 자신을 겸양할 줄 안다. 뭐 신처럼 아주, 아주 자유로운 것이죠. 그러면 <laughs> 아랫사람은 이거 뭐 더 낮춰야겠죠. 바로 복종을 유도하는 그런 사기죠. 어떤 기만이죠. 그래서 그걸 나타나는 게 만일 막지흥. 내가 낮추는데 아래 놈들이 그 호응을 안 해. 건방지게 그래. 그러면 즉 양비잉지. 팔뚝을 걷어붙이고 권력으로 잉지 끌어당긴다. 강제한다. 안 그러면은 예라는 게 유지될 수가 없죠. 그렇죠. 예라는 거 힘없는 사람이 아무리 안 됩니다. 아무리 높은 사람이라고 해도 겉으로만 높아서는 안 됩니다. 힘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카병 하사에게는 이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권력, 다시 말해서 성인은 애민치국 사람을 사랑하되 사람을 권력으로 지배하지 않는다. 권력을 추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무서 투기각, 호무서 조기조, 병무서 용기인. 그래서 범이라는 놈은 뿔로 들이받을 것이었고, 호랑이라는 놈은 발톱을 댈 것이었고, 칼이 있어도 나한테는 칼날이 안 들어온다. 성인에게는 그런 얘기가 있죠. 자, 간단하게 이제 이게 말할 수 있겠죠. 명예, 재물, 권력. 지금까지 나온 것을 이제 말하고 있죠. 그렇죠? 여기서 앞에 이제 두 가지는 이제 무의, 이 권력, 이것은 애민치국이죠. 그렇습니다. 애민치국, 이것은 이제 살인과 애인, 사람을 활인이죠. 활인. 사람을 살리는 이가 사람을 죽이는 이, 이런 것입니다. 이걸 이제 간단히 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명예, 이건 다툰다는 것은 바로 사람과 사람이 다투는 거예요. 저 사람을 무찔러야만 내가 명예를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7장 여러 번 인용했죠. 외기신이 신선. 밖으로 빠져나온다. 악의 다툼판, 밖으로 빠져, 어떤 싸움판, 난장판에서 빠져나온다는 뜻입니다. 외기신은 내가 거기서 몸을 빼내니까. 그렇죠? 이 기신은 명예와 권력이죠, 물론. 그래서 신존, 내가 살아야 되죠. 거기 싸움판에 끼어들면 내가 죽죠. 죽으면 애민치고가 안 되죠. 또 여기 재물은 뭡니까? 후기신. 호랑이, 범처럼 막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런 거 안 하고 가만히 있다. 그러니까 재물과 명예, 그런 거 추구하지 않으니까 신선, 현이 앞선다. 그러니까 스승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입니다. 또 이 칼이라는 건 실제로 권력은 사람을 죽이는 무기, 살인입니다. 왜냐하면 말 안 하는 놈은 징치를 해야만 권력을 유지할 수가 있죠. 당연히. 그거 없으면 권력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31장 여기서 부요살인자, 요살인입니다. 요살인, 즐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살인 자체를 즐기는 것이 아니겠죠. 살인을 해야만 내 권력이 커지는 것이니까 권력이 커진다는 건 내가 더 높아지는 거죠. 출세하는 거죠. 출세하면 즐겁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부요살인자, 그렇죠. 성인과는 너무 거리가 멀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명예, 재물, 권력, 하사가 아주 좋아하는 거죠. 애민치국을 하면서 이런 거를 얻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성인은 그런 것에 관심이 없다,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사에게는 이게 너무나 우스꽝스럽겠죠. 지금까지 재물, 명예, 권력은 너무나 많이 말했죠. 자, 간단히 또 인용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생이불유 위불시 장이구제 10장 뒤에 또 바로 다음 장이군요. 52장에서도 1장에서 이게 바로 생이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재물, 명예, 권력입니다. 살리되 어떤 소유하지 않는다. 또 섬기되 기대지 않는다. 어른이 돼 지배하지 않는다. 그렇죠. 거심, 거사, 거태, 재물, 명예, 권력입니다. 기억이 안 나시면 다시 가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부하고 이기무사지 도대체 왜냐하면 그에게는 죽는 곳이 없기 때문이다. 성인은 지금 이거 가면은 죽는 곳으로 지금 곳에서 막 활발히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천하에 나아가면은 들소, 범, 칼 가진 어떤 살인자들, 말하자면 이거 살인자는 더군다나 신의 모습을 띠고, 그 다음에 안에는 짐승인데 그냥 짐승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인 것입니다. <laughs> 권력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런 그 어떤 그 위험인 어떤 그 들끓는 곳으로 그냥 다니는데 아무런 위험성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laughs> 왜 그러냐? 도대체 왜냐하면 이 도대체 왜냐하면 그러는 하사가 보기에는 너무 이해가 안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노자는 하사에게 좀 잘 생각해보라. 이것이 이런 일이다. 무사지. 죽는 곳이 없다. 죽는 곳이 있을 수가 없는 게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늘 살아있기 때문에 어딜 가더라도 살아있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걸 강조하는 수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에도 죽지 않는다. 성인은 죽지 않는다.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자, 부하고. 여기도 부하고 나왔죠? 부하고. 이거 50장을 감상할 때는 이 두 개의 부하고를 꼭 이걸 연결해야 되겠죠. 이걸 연결하지 않고 또 그렇죠. 도덕경 제가 책을 그렇게 많이 읽었는데 이거 연결을 못해요. 아니 이거 또 하고도 아니고 앞에 부. 도대체 강조하고 있죠. 하나는 죽는 길이요, 하나는 사는 길인 것입니다. 지금 생사의 문제를 논하고 있죠. 그래서 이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성인은 죽지 않는다는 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죽지 않는다라고 그러니 그게 참 이성적 지혜로는 또 하사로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죠. 그러나 이 성인은 그것을 이 행동으로 실천하면서 도를 권유하는 것이고, 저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실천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믿기지 않는 것은 노자도 저도 그거는 이해가 가요. 그래서 부하고 도대체 왜냐하면 그러면 앞에 하사의 어리석음, 동지사지, 억지로 움직여서 죽는 곳으로 간다. 왜냐하면 미신, 뭔가 허상, 내가 아닌 것을 알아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그 학문이죠. 그것이 학문입니다. 학문에 의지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을 버리고 도를 실천하시오. 이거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지 않는다. 자, 그래서 죽지 않는다는 것은 신적 생명을 말하는 것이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현지, 우현, 생명 운동을 일으키면서 생명력이 점점 강화가 되죠. 그러므로 또 사랑의 힘도 강화가 되니까 애민치국의 활동도 점점 왕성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으면서 남을 사랑하는 것, 신적인 생명으로 살아있으면서 신적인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것으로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시 강조하겠습니다. 다시 인용을 많이 있지만 뭐 대표적인 걸 인용해 보겠습니다. 자, 부유 불거 시 불거. 불거라는 것은 바로 재물명예 권력이죠. 애민치국을 하는데 이런 것을 추구하면 죽는 것이다. 거기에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불거, 도에서 떠나지 않는다. 도에서 떠나면 죽죠. 그래서 떠나지 않으므로 죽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죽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6장에서 곡신불사죠. 이거 뭐 또 곡신 이상한 골짜기에 이상한 귀신 얘기가 아니죠. 곡신은 성인이고 도를 실천하는 사람은 누구나 성인이요. 내가 도를 실천하니까 내가 곡신인 것입니다. 그렇죠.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죽지 않는다. 물론 이것은 무슨 뭐 불로장생 무슨 무슨 신선노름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신적인 생명으로 살아있으면서 신적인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 곡신불사. 천장지구도 마찬가지죠. 천장, 하늘에서 오는 그 장, 오래 산다는 것은 신적인 생명으로 살아있다는 뜻이죠. 구라는 것은 바로 애민치국이죠. 사사로움의 유혹을 이기면서 애민치국을 잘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몰신불태, 성인은 몰신불태죠. 몸이 꺼지더라도 위태하지 않다. 이것은 사실 몰이라는 건 또 뭡니까? 무지무욕과 무의, 기의 활동이죠. 몰, 기. 기회라는 음식으로 이 육신의 죽음을 이기고 살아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22장에서 전이 귀지, 완전하기 때문에 돌아간다. 어디로? 도에게로. 그 위대한 생명과 지혜와 그 사랑의 힘을 주는 그 위대한 신이죠. 그 신에게로 돌아가는 운동이다. 죽음이라는 것은 바로 그 위대한 존재에게로 돌아가는 그런 희망찬 사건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무사지가 그런 뜻입니다. 성인은 이렇게 살고 있다. 사이불망자 수죠. 사이, 그러니까 사이 죽어도 육신이 죽더라도 자아가 사라지지 않는 것, 신적인 자, 이거 사라지지 않죠. 당연히 그것이 사람으로서 참된 천수를 이루는 것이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그렇죠. 죽으면 그만이죠. 뭐 몇백 살이든 100살이든 30살이든 그 길이가 그 무한한 길이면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죽지 않는 것이야말로 오래 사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하사와 성인의 그 세계관은 이렇게 다르고 생사의 문제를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사는 지금 뭐가 죽는지 사는지도 모르고 살고 있는데 성인은 하사의 사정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간곡하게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늘 그렇듯이 노자는 그 독자에게 도덕경을 통해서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하고 있고, 저도 당연히 늘 이 강의를 하면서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50장 모두 마치고 51장에서 또 뵙겠습니다.